행진! 네, 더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
빨리 와봐라.
아, 나 이거 찍을 거다. 뭐해? 야, 구구야. 구구 쌀 먹어? 우와.
우와. 똑같다. 근데 사실 보면.
앵무새랑 비슷하네. 바다가 보이는 카페야. 아, 아, <laughs> 아, 아. 꼈는데? 돌아와, 돌아와. 다준이 돌아와. <laughs> 난 발 푹 빠질 줄 알았는데 발이 하나도 안 파.
어, 그래서 좋아.
신기해. 뭐가 있을 것 같았는데 아무것도 없나 봐. 너무 예쁘다.
아, 여기 진짜 여기 진짜.
이렇게 공기가 좋은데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건 좀 슬프다, 그치?
야, 이거 진짜 우리 동네에 엄청 많은데.
맨드라미?
어.
<laughs> 안녕.
오, 오.
우와, 진짜 귀엽게 생겼다, 얘네가. 가까이 가면 화낼까?
싫어, 싫어.
아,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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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꼬리, 꼬리 봐. 꼬리 왜 저렇게.
<laughs> 쟤네 꼬들꼬들해.
아,
<laughs> 사랑한대.
사람이 저렇게 귀한데?
<laughs>
이거 아닌가? 이거 너무 커?
귀여워. 얘 봐, 너무 귀엽다. 내가 진짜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. 너무 귀엽다, 너.
아, 우리 집 캐릭터 세 마리는 안 돼. 와, 너는, 야, 너는 콩이었는데, 야, 어떻게 잣을 먹냐?
안 돼, 안 돼. 와, 너무 예쁘다, 얘.
오, 잘 먹는데.
날씨가 조금 흐림.
어, 밥 먹고 먹을게.
밥 먹었잖아.
그래서 다 소화됐잖아.
내가 뭔가 그럴 것 같아서 아침 깨워서 조식 먹였잖아.
와, 소라가 되겠어? 빨리 들어갈까 얘네?
소라를 가져가도 돼? 안 되지 않나?
아빠도 소라. 아, 소라도 괜찮지.
요? 우와, 진짜.
나한테 양말
<laughs> 다슬기 안 밟고 어떻게 건너가?
와.
오잉, 조그만 애 가지고 있네. 우와. <laughs> 웃기다.
오.
알파카 안녕.
이거 알파카 밥이야?
응.
오.
이런 거 먹어도 되니까. 우리는 아예 안
아,
우유하고 콘프라이크도 또 하나 그래놀라 싸갖고 왔어.
되니까 밥을 먹어야 돼.
맛있네.
아침에 나연이가 시리얼 배고프다 하는데
아, 웃겨. 안녕.
계란만 30개 한 판 사가지고 숙소 들어가서 계란만.
먹었어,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어.
난 아직 뜯지도 못했어. 얘네 봐. 있는 걸 알아, 얘네가. 여보, 얘네가 뜯어먹어. 어떡해. <laughs> 도와줘. 나 아직 뜯지도 못했는데 뜯어먹어.
손에 뜯어줄게. 손 대봐, 손 대봐.
네. 얘 어디 아픈 것 같은데, 노랑이.
이렇게 피시고 까치 주먹 드시고요. 이렇게 고정.
무거워. <laughs> 귀여워. 보여?
응.
얼굴.
괴롭대.
왜 그렇게 얘기해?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
고기가 불편하면 드셔버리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괜찮겠어요? 어떤 사람은 고기 어떻게 먹어요?
귀여워. 목욕하고 너무 추운가 봐, 포포가.